중고등학생 때 공부 방법이랑 이해와 교과서 중심으로 하셨단 말씀 하시는 거 아니죠?
이해와 교과서 중심.
<laughs> 새로운 시작 두 가지 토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 아, 네.
기억나는 후기가 몇 개 있는데 십 대 유저분이 월경을 시작해서 자신의 몸에 대해서 알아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
음.
생리대도 있고 탐폰도 있고 생리컵도 있고 생리디스크도 있고 전쟁터를 나가는데 무기가 하나밖에 없는 느낌인 거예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산부인과의 추쌤입니다. 아, 오늘은 모시기 힘든 대표님을 한분 모셨는데요. 여성 헬스케어 서비스업을 하고 계시고, 어, 생리대 구독 서비스, 여성 월경 주기 기록 관련된 사업을 하고 계시는 어, 김도진 대표님입니다. 해피문데이랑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문데이 대표를 맡고 있는 김도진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는 처음엔 유기농 생리대, 탐폰 이렇게 좀 친환경 제품들을 만들다가 이제 구독 서비스로 고객분들한테 편리한 월경날을 보낼 수 있도록 그런 가치를 제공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아, 여성 건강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정보들도 되게 부족하고 필요한 케어 영역들이 되게 흩뿌려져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 모든 거를 이제 합쳐서 통합된 경험을 제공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뭘까 생각했었을 때 여성 건강에서 월경 주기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월경 주기를 이제 트래킹하는 거를 기본 기능으로 하는 이제 앱 서비스 헤이문을 시작을 하고 그 서비스를 기반으로 계속 발전을 시켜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사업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었죠?
네, 저희가 제품을 알앤디 했던 거는 이천십육 년도 한 시월 정도부터 시작을 했었었는데 이제 딱 창업을 본격적으로 법인을 설립한 거는 십칠 년도 칠월에 시작을 해서 이제 네, 사 년, 오 년 사이에 있는 회사입니다.
음. 제가 대표님을 처음에 뵌 게 이천이십 년이었으니까 이렇게 쑥쑥쑥쑥 성장하는 걸 보니까 더 실제로는 안 보였던 수면 아래에 있던 문제가 더 컸구나 이렇게 조금 느끼고는 있었어요.
네네. 어떻게 보면은 산부인과까지 가기 전에 더 많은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약간 참다 참다 어쩔 할 때 보통 병원을 가게 되니까 그 앞단을 하고 싶은 그런 회사죠.
네. 음, 음. 앱 핵심 기능이 월경 주기를 트래킹하는 거잖아요. 월경 주기를 트래킹하는 것에 대해서 서비스를 하시는 대표님으로 봤을 때 그 앱을 쓰는 것에 대한 의의나 이런 게 있을까요?
매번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지만 생각보다 패턴에 대해서 인식을 갖고 계신 분이 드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은 그게 되게 꼼꼼하게 기록도 해야 되고 월경이 언제 시작했냐 안 시작했냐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간 동안 여러 가지 호르몬 사이클의 변화가 일어나고 내 몸에 일어나는 변화나 그것이 나의 컨디션이나 생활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한 예측? 약간 컨트롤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저는 진료실에 있으면 월경 불순으로 찾아오셨을 때 다이어리 쓰신 거 보자 라고 하면 그냥 체감적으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기록을 안 하시고 한 삼분의 이 정도는 기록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기록을 해오시면 저희도 말씀드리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임신 가능성에 대해서 어, 나 혹시 임신 아니야? 이거는 항상 중간중간에 갖게 되는 질문이잖아요. 성생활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이제 확인을 하고 약간 checking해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임신 가능성을 일단 의심해요.
네네.
<laughs> 어떤 상황이든 의심을 하고 우연히 이 맞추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의심하는데, 그런 것들을 예측하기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트래킹하는 걸 잘 이용하시면 두려움은 좀 많이 줄어들 수 있겠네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생리 주기 앱들이 없진 않았었잖아요.
음.
근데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이거를 기록하는 과정에서도 좀 더 나의 어떤 행동들이나 이거에 대한 가이드를 기록하면서도 좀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성생활 그런 기록하면서도 아, 실제로 콘돔이 단순히 피임으로도 쓰지만 성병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구나, 이런 정보값들을 아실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거죠.
어.
예를 들어 어, 이거는 좀 심각할 수 있으니 병원을 좀 바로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식의 뭐 알람, 이제 뭐 부정출혈의 경우에 늦어지는 게 삼 주기 이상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어, 이거는 병원에 가볼 만한 패턴이라고 하면은 안내를 하고 있고.
음. 하는 분석. 그런 걸 알람을 준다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반갑다고 생각하는 게, 아, 왜 이제 오셨어요? 라는 말이 이렇게 진짜 여기까지 올라와요.
네. 네, 네.
<laughs> 왜 바쁘고 뭐 누가 가보라고 한 거나 주변에 산부인과 의사가 많은 건 아니니까 물어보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고, 막연히 두려운 <laughs> 공포만 있으니까 무서워서 못 왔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어떤 변화가 있어도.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겁을 주는 방식으로 알림을 하지 않고, 이게 일상의 그 범위 안에 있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되게 작은 거 가지고 그럴 수 있잖아요. 한 번 정도 불규칙할 수도 있고 부정출혈이 있을 수도 있고.
아, 그렇죠.
근데 어, 그것이 약간 반복됐었을 때 이런 이런 이러한 가능성들이 있고 이거를 확인해 보는 것이 어쨌든 가장 첫 번째 해볼 일이니까, 아, 내가 이런 이런 이익이 있고 혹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스텝들을 갈 수 있겠구나가 보이면 병원에 가는 게 훨씬 수월해지겠죠.
음, 음.
근데
확실히 병원의 앞 단계를 현명하게 <laughs> 보낼 수 있는 도움이 되시겠네요.
네, 네.
음. 많이 유행하는 단어 중에 femtech라는 단어를 들었었던 것 같은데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이제 용어 자체가 female technology, 그 여성을 위한 기술을 발전해 나가는 산업을 이제 femtech라고 한 해외에 창업을 했던 한 여성 창업자가 그 용어 자체를 만들었었어요.
음.
왜냐면 이 분야가 발전을 해나가려면 categorizing을 지어야 힘을 받을 수 있겠다.
아, 그렇죠. 음, 그렇죠.
테크라는 단어를 처음 이제 꺼내신 분이 계셨었고, 그 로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몇 년이 흘러서 어떻게 보면은 이 여성 건강이란 영역, 그리고 여성들의 뭔가 사회 진출이나 이런 것도 늘어나고 건강에 대한 관심, 정보의 부족도 이게 사회 전반적으로 니즈가 이제 높아지면서 이 분야가 각광을 받기 시작을 하고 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클 수 있는 시장으로 보이는 거죠.
음.
투자자부터 시작해서 여러 사람들 봤었을 때. 그래서 한국에서 요즘 femtech 이야기를 좀 많이 하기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헤이문 서비스의 비전이 여성이 다 건강 매니저 한 명씩 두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 우동산이 하시고 계신 가치랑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 컨텐츠를 좀 더 개인화해서 개인적으로 안내해주는 거에 기술이 들어가는 거죠.
좋죠. 네.
어떻게 보면 그게 femtech이라고 생각해요. 네.
하, 갑자기 조금 소름이 돋았어. <laughs> 다른 앱 대비해서 어떤 점이 더 좋은 것 같으세요?
그 월경 주기의 그 변화를 개인별로 패턴화해서 분석하는 이제 알고리즘이 내부에 있어요.
음.
국내에서 쓰시던 많은 서비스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사실 차별화된 포인트고요.
음.
저희가 이제 맞춤형 질문들이 나오거든요.
어.
단순히 이제 어떤 증상을 기록하고 마는 게 아니라 입력하고 따르고 따르고 가다 봤었을 때는 필요한 컨텐츠, 이제 필요한 제품 이런 것들이 매칭이 돼서 제공이 되는 것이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진짜 병원에 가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부 많이 가능하다고 하면 진짜 비대면 진료로 연결할 수도 있는 거고, 필요하다고 하면 병원 예약까지 어떻게 보면 이 한 곳에서 한 사람을 이렇게 딱 주체로 두고 이 사람에게 필요한 상황과 문제를 파악하고 거기에 솔루션들을 이제 제품이면 제품, 컨텐츠면 컨텐츠, 병원이면 병원 이렇게 연결하는 그러한 허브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음. 음. 사용하는 유저, 그, 그, 그 단계는 환자는 아니다, 그죠?
네. 네네.
저희가 병원에서 많이 쓰는 단어는 환자인데 사실 그 단계는 환자가 아니에요, 그쵸?
네. 네. 네네.
사용하신 유저분들께 엄청 도움이 되겠네요. 맞춤으로 하고 허브의 역할을 해주는 게 진짜 필요하긴 하니까요.
네. 어떻게 보면 기술이 발전한다고 했었을 때 저는 기술 발전의 가치나 의의가 어디에 있냐라고 하면 소수만 향유하던 어떤 것이 좀 더 대다수가 약간 향유할 수 있는 것으로 바뀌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네.
만약에 산부인과 교수님 가까이 계신다든지 내가 물어볼 막 간호사 선생님이 계신다든지 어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나 병원에 가야 될까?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누구나 이 앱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경험으로 바꾸고 싶은 거죠.
아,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특정 상표를 말하니까 좀 그렇긴 하지만 사용하면서 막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네.
기억나는 후기가 혹시 있으세요?
기억나는 후기가 몇 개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십 대 유저분이 월경을 시작해서 자신의 몸에 대해서 알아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
음.
그래서 내가 쭉 서비스를 다 비교해 보니 헤이문이 제일이더라 이러면서 <laughs> 왜 그런지를 막 적어주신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뭐 막 진짜 길게 되게 인상 깊었었던 리뷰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되게 가치를 느끼던 리뷰 중 하나는 한 분이 사후피임약을 먹어야 되는 순간이 있으셨었나 봐요.
음,
사후피임약 먹어야 되나 뭐 너무 고민이 되는데 헤이문 블로그에서 검색을 해서 봤는데 고민을 하다가 아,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고 처방을 받아서 먹는데 산부인과 선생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이 헤이문에 있는 모든 얘기랑 똑같았대요.
음. 이해가 됐다. 어, 어,
그래서 확 앱의 신뢰도가 갔어요. 이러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리뷰도 기억에 남아요.
저희도 그렇게 해서 병원 오면 되게 좋아요.
아.
그러면 딱 말을 하면은 이분이 다 이해한다는 게 딱 느껴져요. 이렇게 말 던지면 촥촥촥촥 <laughs> 다 어디서 공부 좀 하고 좀 찾아보셨나 봐요 하면 아, 예, 막 이렇게 해서 하시면 진료 보는 입장에서 좋고, 저희가 유튜브 채널 했을 때도 그런 것들을 조금 하고 싶었던 거죠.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진료를 대신할 수는 없지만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싶었다는.
네.
코로나 백신 이후에 월경 불순이 생겼다라는 것을 문제 제기화해서 이천이십이 년 미국 산부인과 학회지에 실렸는데, 제가 보면서 이 수많은 데이터를 어디서 수집했냐라는 내용에 딱 그 내용이 나요. 월경 앱, 월경 주기 트래킹하는 앱을 사용하는 사람 중에서 월경이 최소 삼 개월 이상 규칙적이었던 여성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은 이미 이거를 연구로 데이터로 쓸 만큼 잘 수집하고 잘 정리가 되어 있구나, 어, 이렇게 조금 부럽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laughs> 네.
어, 우리나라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도 좀 이런 거 해주는 어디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 헤이, 해피문데이와 서울 삼성병원이 합심해서 분석해보기로 해서 뭐 이미 시작되었다, 이런 그걸 본 거예요.
네.
그래서 하, 그래 잘하고 있군, 역시. <laughs> 야, 왜 투자를 안 했나? <laughs> 논문 쓰시는 교수님 입장에서는 또 너무 좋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지난번 논문이 그 아시아인이 마흔다섯 명이었던 것 같으니까 총 만 명인가요?
음, 네.
하여튼 되게 많은 인구 중에 아시아인이 마흔다섯 명밖에 없어서 아시아인에게 적용할 수는 없다, 뭐 이런 discussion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해서 나오면 어, 한국인은 이랬고 그러면 아시아인도 이럴 것이다, 이렇게 나올 게 뻔하니까요.
네, 네. 네, 네.
뭐 쓰기만 하시면 되겠다. 어, 너무 이건 잘 되겠는데?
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백신 끝나고 나서 어, 백신의 이상 증세 중 하나에 월경 장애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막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디도 정리된 게 없고 미국에서 연구 펀딩이 들어간다는 걸 저희도 접하고, 어, 그러면 우리도 바로 일단 백신 접종 기록을 남길 수 있게 해야겠다. 그래서 저희가 hotfix를 해서 막 빨리 해가지고 개발팀이 막 약간 막 노력해서 일주일 정도에서 그냥 업데이트 바로 했어요.
음. 와, 네네네.
그래서 접종 주기랑 이제 어떤 걸 맞으셨는지 그거를 이제 입력하도록 하고, 그 일자랑 일단 본인의 그 월경 주기랑 비교해서 보실 수 있도록 일단 제공을 하고 있었고, 생각보다 그 기능을 많이 사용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가 모이는데 그, 그 저희도 봤거든요. 논문을 보고 나서 아, 이거 뭔가 한국 여성을 대상으로도 이런 정보가 사실 필요한데 그게 없네?
네네네.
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이제 가명정보화라고 하죠. 그 개인정보를 다 이제 이슈를 제외하고 이 연구를 좀 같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연구진 분들이 계실까 해서 좀 찾는 과정에서 삼성서울병원의 연구 그 교수님들이 같이 해보자 이러셔가지고 통과가 막 돼가지고.
네네. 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그 미국 논문 대비해서 수집된 데이터 더 많나요?
저희 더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저희가 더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백신 종류도 어떻게 보면은 한국은 아스트라제네카를 좀 더 많이 맞았던 것들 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백신 종류도 더 다양하다 하더라고요. 의미 있는 게 안 나온다 하더라도 이걸 한번 분석했다라는 것 자체가 요런 건강 분야에 계속 발전을 하는 거니까.
음. 네. 뭐 백신에 대한 두려움을 우리가 그냥 벌벌 떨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뭐 어떤 변화가 있었다는 것에 대한 데이터가 수집되면 뭐 모두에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연구 결과 차이가 있다 없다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의미는 있을 것이라고 저는 분명 보고요.
네, 네. 네. 네.
운영하시면서 서비스 여러 가지를 하시는데 그 중에 또 하나 이제 유기농 생리대 구독 서비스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여쭤볼까 합니다. 생리대를 바꿨더니 부정출혈이 생겼다 이런 분들도 뵙기도 해서 늘 그런 순간이 오면 뭐 유기농 생리대를 쓰세요라고 사실은 권해드리긴 하는데 어, 유기농 생리대와 면생리대, 일반 생리대 이런 것에 대해서 정보를 좀 주시겠어요?
네네. 월경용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종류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생리대 안에도 다양하게 있고 생리대도 있고 탐폰도 있고 생리컵도 있고 생리디스크도 있고, 본인의 라이프스타일이나 또 내가 생리대만 쓴다고 해서 생리대만 계속 써야 되는 건 아니고 어쩔 땐 탐폰 쓸 수도 있고 탐폰 쓰는 사람도 이것도 쓸 수 있고, 자유롭게 내가 필요한 제품도 전쟁터를 나가는데 무기가 하나밖에 없는 느낌인 거예요.
네. 네. 음. 아, 그쵸.
그래서 무기가 다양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다가 첫 번째고요.
음, 음. 음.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우열 관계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가장 많은 분들이 생리대를 쓰시니까 생리대를 두고 봤었을 때는 뭔가 일회용이냐, 재사용할 수 있는 생리대냐로 나뉘는 것 같고, 그럼 아무래도 뭐 환경적인 거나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셨었을 때는 면생리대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네, 같냐.
그러면은 이제 면생리대로 가면은 면생리대는 이제 위생 관리가 중요하죠. 몸에 더 좋겠다고 생각해서 쓰는데 잘 안 빨아가지고 혈이 막 남아있어. 그러면은 더 세균이 번식해서 사실은 좋지 않을 수 있어지고, 그러, 그러면 차라리 생리대를 제대로 쓰는 게 나으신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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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내가 그런 걸 관리하기 어렵다고 하면. 그럼 이제 생리대로 오면은 무슨 생리대가 더 좋냐라고 하면 어쨌든 제품마다 그 제품이 만들어진 원칙이나 우선순위가 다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식약처가 어쨌든 허가를 하고 판매되는 제품들은 위해하지 않다라는 거는 관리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나한테 맞는 거를 찾아 나가시는 거고, 뭔가 화학적인 거를 무조건 없다가 좋은 것도 아니거든요.
음, 음. 월경 주기 때마다 외음부가 가렵다. 월경 끝나면 뭐 외음부 가렵다. 아니면 월경과 관련해서 뭔가 그렇다.
네.
분비물이 너무 많아서 그때 뭐 라이너나 패드를 꼭 써야 된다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꼭 그때마다 가렵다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서 아, 생각보다 아, 상당히 자극을 줄 수 있는 요인이 있구나.
네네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순수하게 유기농이 좋다고 생각해서 권유하기는 했는데 어, 실제로 상품을 만들어서 파시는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어떠세요?
네네.
반응이 일반 생리대 대비해서 조금 확실히 이점이 있다고 하시나요?
네, 그래서 뭔가 딱 그렇게 불편한 게 포인트가 정확히 있어서 이제 비교해서 사용하신 분들 중에서는 어, 훨씬 어떤 분들 더 낫다. 그러니까 피부가 간지럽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신 후기들도 많이 나오고.
음.
근데 예를 들어 저희가 순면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그 top sheet라고 하죠. 그 커버에서 순면이 유일하게 부직포를 만드는 데 있어서 목화를 제외하고 다른 접착제가 안 섞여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직포를 만드는 데서 다른 거는 다 접착제를 좀 같이 뿌려야 부직포를 만들 수 있는데 목화만 그게 없이 열과 그 물, 그 압축만으로 부직포를 만들 수 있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순면을 선택했던 거고.
음,
근데 이 순면도 똑같이 순면을 썼어도 보풀이 잘 일어나냐 안 일어나냐. 보풀이 잘 일어나면 걔가 아무래도 또 자주 자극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보풀이 잘 안 일어나려면 어떻게 가공을 해야 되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레이어별로 세팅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조금 덜 불편해 하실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그리고 뭐 너무 가려움이나 아니면 어떤 문제가 완전히 생리대 때문이다 할 수는 없지만 어, 도움이 될 수는 있겠다 뜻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때문이다. 네, 맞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라면 생리대랑 탐폰 이렇게 분류, 분류했는데 생리대를 더 많이 이용하나요?
네네네. 네. 네네.
아니면 탐폰이 더 많나요?
아무래도 전체적인 비율을 봤었을 때는 생리대 비율이 훨씬 더 많긴 하지만 저희의 주 타겟 고객층이 아무래도 여성분들 이십, 삼십 대 이제 초반 이렇게 가다 보니까 거기에선 탐폰 사용량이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긴 해요.
음, 음. 그럼, 그럼 탐폰이나 그런 가이드나 뭐 아니면 이런 선택 이런 것들은 보통 어떻게 정보를 습득하게 되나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엄마가 준 거부터 시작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엄마가 사준 거, 보호자, 양육자가 사준 걸로 시작을 하고, 근데 그게 나는 불편해.
음,
그러면 조금씩 찾기 시작하는 거고, 나는 운동을 더 많이 하는 타입이고, 혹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가려움증이 더 심해.
음, 음, 음.
그러면 어쨌든 생리대는 계속 피부에 닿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뭐 탐폰이 됐든 생리컵을 사용해 봐야겠어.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뭐를 어떻게 써야 되지? 여기부터는 좀 교육과 정보가 필요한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하고 수업 시간에 가르쳐 주거나 그런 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니까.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가 초경 가이드북도 만들었던 게 뭔가 최소한의 정보를 <laughs> 다 갖고 시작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영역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네. <laughs> 저희 유튜브 채널 댓글에도 탐폰을 쓰고 싶은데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는데, 아니 진짜 그런 문제점이나 좀 어려움이 있겠다.
네네.
병원에서 질병만 해결해 줄 게 아니고 뭔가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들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뉴스레터도 하시고 월경주기 트래킹하는 것도 하시고, 그다음에 생리대 구독 서비스, 이렇게 세 개. 혹시 더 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그렇게 해서 저희는 계속 이제 제품 계속 만들고 필요한 제품들을 만들어 가고, 그리고 그거를 다 통합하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네. 네. 네, 네.
여성들이 더 건강할 수 있도록 하는. 하다 보니까 아, 컨텐츠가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컨텐츠가 계속 들어가는 거죠.
음, 월경 주기 앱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 뭐 따끔한 일 층까지는 아니어도 월경 주기를 트래킹할 수 있는 앱을 사용하지 않는 여성분들에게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일이고, 그런데 주기적으로 돌아오고 또 달갑지도 <laughs> 않은 그런 경험을 마주한다는 게 그 주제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싶지 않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저를 돌아봤었을 때. 근데 이것과 좀 친해질 수 있는 것이, 그리고 이거를 더 잘 이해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내 몸에 대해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되고 내 생활을 더 잘 구성할 수 있어지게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월경 싫어, 뭔가 약간 좀 치워놓고 싶어 라는 어떤 모드가 있으셨다면, 혹은 조금 무관심했던 모드가 있으셨다면, 저희가 <laughs> 월경할 날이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요. 한번 이 기회에 좀 친해져 보자. 그리고 그 친해지는 과정에서 뭔가 내 몸에 대해서 잘 알아가고, 이걸 통해서 여성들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해나가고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뭔가 불편하거나 장애물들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바탕이 될 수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꼭 이런 뭔가 다른 방법에 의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아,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하시는 것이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가는, 어, 현명한 월경 생활이라고 해야 될까요? 인 것 같, 슬기로운 월경 생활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막연히 숨기고 혼자서 끙끙 앓고 혼자서 집에서 힘들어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툴을 쓰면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신 우리 김도진 대표님께 감사드리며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